내 몸이 말해요. 안녕, 안녕. 내가 말해. 발이 말해. 쿵, 쿵. 다리가 말해. 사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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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푼. 엉덩이가 말해. 실룩실룩, 쌀룩쌀룩. 배가 말해. 꼬르륵, 꼬르륵. 배꼽이 말해. 쏘. 손이 말해. 흔들흔들, 흔들흔들. 팔이 말해. 꼭, 꼭. 코가 말해. 눈이 말해. 깜빡, 깜빡. 입이 말해. 쪽쪽. 입이 또 할 말이 있대. 그건 바로 끝.